마지막 나팔소리 나기 전에 들어야 할 이야기 마나소나이 유튜브 채널 김경호 선교사입니다. 제자로서의 삶의 매우 중요한 표지 중에 하나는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동행하는 삶입니다. 요한복음 8장 31절로 32절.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요한복음 8장 31절로 32절에 내 말에 거하는 자가 참으로 예수님의 제자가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가 되기 위해서는 예수님의 말씀에 거해야 합니다. 내 말에 거하다라는 뜻은 무슨 뜻일까 생각을 해봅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의 말씀하신 뜻을 이해하고 깨닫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제시하신 제자의 도를 이해하고 깨달아 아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깨달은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서 믿음으로 순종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믿음으로 행위를 통하여 순종할 때 비로소 내 말에 거하는 사람이다 라고 정의를 내릴 수 있습니다. 내 말에 거하는 사람이 바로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말씀을 깨닫고 믿음의 행위로 순종하는 사람이 바로 제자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는 예수님의 말씀과 제자의 도를 깨닫고 그 말씀에 순종하고 실천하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의 말씀대로 사는 사람이 제자입니다. 골로새서 3장 16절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골로새서 3장 16절에 그리스도의 말씀이 우리 속에 풍성히 거하도록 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특별히 성경 66권의 말씀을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온전히 알고 있을 뿐만 아니라 한 손 안에 완전히 장악하고 있어야 합니다. 다시 말한다면 성경 66권을 꿰뚫고 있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오직 목사와 전도사와 선교사들만 성경을 꿰뚫고 있어서는 안 됩니다. 모든 거듭난 그리스도인들, 즉 평신도들도 66권의 성경 말씀을 완전히 깨닫고 모든 내용을 장악하고 있어야 합니다. 성직자들뿐만 아니라 모든 평신도들도 하나님의 말씀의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66권의 성경의 모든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그 기록된 모든 말씀대로 순종하는 사람이 바로 예수님의 말씀에 거하는 사람이며 그 사람이 바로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거듭난 모든 평신도들도 주님의 말씀에 거하며 또한 거할 뿐만 아니라 풍성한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렇게 해야만이 거듭난 모든 평신도들도 능력 있는 주님의 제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말씀에 풍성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예수님의 말씀을 섭취하는 방법은 5가지가 있습니다. 듣기, 읽기, 공부, 암송, 묵상이 그것입니다. 이 5가지 방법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균형 있게 섭취해야 풍성하게 거할 수 있습니다. 가능한 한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읽고 공부하고 암송하고 묵상해야만이 하나님의 말씀에 풍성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섭취하는 방법이 5가지인데 한 가지만 의뢰해서는 풍성하게 거할 수 없겠지요. 한 가지 방법이나 한두 가지 방법으로는 불가능합니다. 5가지 방법을 모두 사용하여 균형 있게 섭취해야만이 하나님의 말씀에 풍성하게 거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예수님의 말씀에 거하는 제자입니까? 당신은 5가지의 방법을 모두 사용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균형 있게 섭취하고 계십니까? 당신은 예수님의 풍성한 말씀에 거하는 제자입니까? 질문과 답변 1. 오늘 설교를 통하여 배운 교훈과 감동은 무엇입니까? 2. 궁금한 점은 무엇입니까? 자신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